동대문구에서 가장 높은 건물 궁금하시죠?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업타운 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업타운 빌라의 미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업타운 빌라의 진서입니다. 저희는 지금 청량리역에 나와 있습니다. 저 건물 보이시나요? 롯데 L65인데요. 동대문구에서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청량리역은 다들 익히 아시겠지만 GTX가 환승역으로 조성되는 서울의 단 세 군데 중 한 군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용적률도 가장 많이 풀어주는 지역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개발 호재도 너무 많은 지역입니다. 어떠신가요, 비네님?
진짜 높네요, 건물이.
네, 맞아요.
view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 앞에, 요 앞에 다 개발 호재가 둘러싸인 곳입니다. 그럼 보러 가실까요?
네, 보러 가시죠.
와, 지금 보시면 저희가 내부로 들어왔는데 와, 방화도어예요. 오피스텔인데.
와,
와, 그리고 이런 신발장 같은 것들도 내부 공간이 굉장히 깊어서 여러 가지 이제 신발류를 종류별로 넣어 놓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굉장히 깊네요.
다 자재들이 고급이에요, 지금.
고급이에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와, 환풍기까지 하츠. 와, 괜찮은데요?
<laughs> 다 빌트인 돼 있는 거죠, 지금. 이거는 세탁기 돼 있고,
네, 맞습니다. 지금 인덕션 있고요. 세탁기 있고요.
여기 냉장고 빌트인 돼 있는.
네, 빌트인 냉장고까지 조성이 돼 있고요.
네.
원룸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화장대 같은 그런 공간을 놓기가 어려운데 화장까지 할 수 있는 이런 공간까지도 있고요.
네. 너무 잘 해놨네요.
예, 그리고 붙박이까지 있고요.
화장대를 따로 안 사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조명도 너무 예쁘게 돼 있네요.
원룸 오피스텔에 원래 이렇게 우물천장을 놓지 않는데 와, 역시 롯데라 다르네요.
아파트처럼 해놨네요.
네, 진짜 다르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아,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view가 너무 좋아요, 진짜.
롯데타워까지 보입니다.
<gasps> 다 보이는데요, 정말 서울 시내가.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실투자금 9천만 원으로 이 view를 가질 수가 있답니다.
와, 9천만 원으로.
네, 9천만 원으로 어디 가서 이런 조망을 내 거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쵸, 조망이 너무 좋네요. 집에만 있고 싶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나가기 싫은 공간.
네.
다른 타입도 보러 가실까요?
네.
아까보다 한 평이 더 넓은 공간에 왔어요.
네.
네. 확실히 아까보다 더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까보다 넓은 네.
이 오디오 단자 이런 것들도 고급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런 단자들이
색감이 너무 깔끔하고 넓어 보여요, 색깔이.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경희대학교 조망이 보이네요.
음.
아, 여기도 너무 좋네요.
아, 좋네요. 산도 보이고.
네, 여기도 역시나 9천만 원으로 누릴 수 있다는 점 참 장점이죠.
와, 9천만 원이요. 네.
지금 저희가 있는 이 공간은 지금 북향인데도 전혀 북향 같지가 않고 너무 이제 포근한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음.
역시 KCC 이중창의 힘인 것 같습니다.
네. 아, 따뜻해요, 여기.
네, 미네님 지금 위에 내부를 보고 오셨는데 오피스텔 취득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많이 생각을 하고 계셨나요?
네. 오피스텔은 좀 가격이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에 좀 망설여지는 부분이 아무래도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오피스텔도 사실은 오피스텔 나름이라는 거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역세권에다가 브랜드로 이렇게 단지수가 많은 신축 오피스텔들은 오히려 상승장을 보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네. 음. 어.
지금 서울 전역에서 신축 원룸 오피스텔 중에서 월세가 100만 원 미신 곳은 아무데도 존재하지가 않아요.
아, 신축은 그런가요?
여기는 그 이상도 당연히 바라볼 수 있는 현장이죠.
아, 그렇구나.
지금 청량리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GTX 환승 노선을 가진 역 중 하나고요.
아, 네네.
그리고 실제로 서울시에서 용적률을 가장 많이 풀어준 지역이기도 합니다.
오.
그리고 또 하나로 이 토지의 지가 상승이 가장 많은 곳이기도 하고요.
음.
개발 호재나 재건축 호재가 연달아서 확정돼서 진행 중인 지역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높게 지을 수 있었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좀 가격은 어떻다고 보시나요?
분양가가 좀 비싸다고 생각이 되는데. 네.
아시겠지만 이 좋은 땅에 이 정도 분양가는 비싼 게 아니고요.
아,
향후에 예정되어 있고 계획되어 있는 곳들은 여기보다 브랜드도 빠지고 높이도 빠지고 이제 세대수도 빠지고 하는데 다 1, 2억 이상이 비싸게 분양될 거라는 사실을 제가 말해드릴게요.
네. 음. 아, <gasps> 그래요? 여기 꼭 해야 되겠네요. <laughs>
이렇게 오늘 청량리역 롯데캐슬 L65 오피스텔을 보게 됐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여기 입구부터 너무 고급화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정말 살아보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9천만 원으로 모든 이제 서울을 한 아름에 아는 것 같은 이 조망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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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물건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업타운빌라 진서였습니다.
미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부동산 문의는 업타운 빌라로.